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쓰장이에요. 오늘은요 딱 시작 화면부터가 서울이 아닌 바로 부산입니다. 여러분, 부산에서도 이제 여기가 해운대인데요. 와, 역시 여름에는 부산 한번 꼭 와줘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지난 주말에 부산 왔으니까 또 스시 오마카세를 안 즐겨볼 수가 없잖아요. 또 미쓰장이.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 찾아보다가 스시 연이랑 안덕스시가 평이 좋은 것 같아서 예약하려고 했는데 주말 디너가 다 만석이더라고요. 인기가 많아졌나 봐요. 그래서 우미를 연락했는데 겨우 디너 2부 8시 30분 타임이 남아있는 거예요. 시간이 조금 늦긴 했지만 2부라도 제가 예약을 하고 갔다 왔습니다. 부산이 스시야 불모지라서 그런지 런치를 거의 대부분 진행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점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 바다가 넓게 자리하고 있는 부산인 만큼 스시 오마카세가 좀 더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미를 방문하게 되는데요. 용산에도 스시 우미가 있었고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었죠. 그리고 이렇게 부산에도 일식당 우미가 있는데요. 그 마린시티 쪽에 제니스 상가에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스시난이라는 또 다른 스시집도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 찾는데 꽤나 헤맸는데요. 근데 아직 앞타임 식사가 끝나지 않아서 잠시 기다리는 동안 이것저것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기물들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카운터석은 10석 정도였고요. 분위기가 보시다시피 되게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엄청 섬세하시고 직원분들 모두가 되게 정갈하게 오픈 준비를 딱딱 하나씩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막 사진 찍고 영상 찍고 먹고 정말 바쁜데 되게 여유롭게 천천히 다 할 수 있었어요. 서비스도 너무 좋았고 셰프님 혼자서 8명을 다 케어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첫 스타트 자완무시로 갑니다. 보들보들하고 단짠단짠하면서 부드러웠는데요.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자완무시가. 깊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먹었던 스시야 중 진짜 자완무시 양은 최고였습니다. 근데 먹다 보니까 안에 막 고구마도 나오고 막 버섯이랑 새우도 나오고 안에 되게 뭔가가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츠케모노로 마늘이랑 야마구라게 단무지도 나오고요. 두 번째 츠마미로는 오키나와 특산품인 모즈쿠를 준비해 주셨어요. 해초로 만든 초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굉장히 시큼상큼하고 완전 식초 맛이 진한 물냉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짜 딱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날도 과음을 많이 했어서 시원한 냉면으로 해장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침샘을 자극하면서 감칠맛도 돌더라고요. 셰프님께서는 사시미를 그때 미리 손질 안 해놓으시고 손님들 오시면 그때그때 생선을 다 앞에서 손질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대붓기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츠마미로는 무시아와비 찐전복이 나왔는데요. 씨알도 엄청 크고 딱 봐도 부드러워 보이죠. 준비한 소금에 조금만 딱 찍어서 드시라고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조금 많이 찍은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찍은 것보다는 조금 더 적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진짜 엄청 잘 쪄내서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또 게우소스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아쉽더라고요, 없어서. 그리고 생와사비, 뿌리와사비로 갈아서 준비해 주셨고요. 츠마미가 생각보다 디너인데 적더라고요. 스시 위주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첫 점으로 제가 맨 왼쪽부터 처음이었는데 벤자리가 나왔는데요. 첫 점이 벤자리? 여기도 독특하다 싶더라고요. 벤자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불질을 많이 하는데 안 하니까 오히려 더 맛있더라고요. 샤리나 와사비 양은 적당하고 밸런스도 좋았던 것 같아요. 샤리의 간은 엄청 막 센 편은 아닌데 그냥 은은하게 쨍한 맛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샤리가 약간 지른 편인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제주 밑으로만 잡히는 약간 구하기 어려운 생선을 딱 첫 점으로 벤자리를 먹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시마아지 줄전갱이가 나왔는데요. 딱 봤을 때는 약간 방어 같기도 하고 시마아지 안 같았는데 반대쪽으로 보니까 시마아지 느낌이 나더라고요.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서걱서걱 맛있었고 아주 짭짤하니 특유의 맛이 잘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그 다음엔 바로 칸파치 잿방어가 나왔는데요. 여름 방어죠. 거의 대부분 스시야에서 나오는데요. 마늘이 또 합쳐져서 그런지 임팩트가 장난 아니었고요. 마늘 맛이 아주 싹 나더라고요. 그리고 방어 자체는 쓱 녹고 마늘 향이 굉장히 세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어 히라메가 나왔는데요. 보통 아는 그런 광어 맛인데 부드럽기보다는 나름 씹는 맛? 숙성을 많이 안 하셨나 봐요. 스시 자체의 풀림은 전체적으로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셰프님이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스시 방향 같은 거를 저는 왼손잡이인데 그런 걸 신경 써주지 못하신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셰프님은 약간 묵묵하게 니기리에 집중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갑오징어 스미이카가 나왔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딱 백색이라 안에는 시소가 큰 게 들어갔는지 아주 시소향이 빡 나더라고요. 시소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애매할 수 있는 스시였는데 미끄러지는 듯한 녹진함보다는 씹는 맛이 굉장히 살아있는 갑오징어였어요. 요즘 이 스시야들에서 갑오징어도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영상으로는 편집해서 그런데 사실 스시 속도가 조금 느긋하게 나오는 편입니다. 다음은 이제 도화새우, 꽃새우로 알려진 우리나라 동해 끝자락에서 나는 새우인데요. 굉장히 오동통하네요, 살이. 오징어에서 못 느꼈던 녹진함을 바로 여기서 느꼈어요. 제가 살도 통통하고 녹진하면서 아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 마늘이랑 야마구라기에 단무지 등등 츠케모노가 있었잖아요. 그런 거나 이제 냉녹차도 제가 따로 주문했었는데 직원분들이 신경 쓰게 리필도 그때그때 해주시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전갱이가 나왔는데요. 청어가 보통 지금이 기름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겨울에 고등어는 금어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 청어인가 아진가 막 했는데 요건 임팩트는 살짝 부족하고 씹는 식감도 조금 부족했던 것 같은데 맛은 적당히 짭짤했던 것 같네요. 다음은 이제 전어, 코하다 나왔는데요. 생긴 게 역시 시크하네요. 가을 전어가 뼈가 억수로 많고 커서 좋다고 하는데 전어를 오랜만에 접하는데 맛있었습니다. 진짜 전어 특유의 비릿한 맛도 히카리모노 향도 아주 맛있게 느껴졌던 한 점이었네요.
아까미 얘기하고 있었는데 딱 참치 아까미를 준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렇게 참치의 부위별로 주도로, 오도로, 아까미 집게까지 다 준비해주시고 계세요. 스시가 늦게 나오다 보니까 자꾸 찌개몬을 먹어서 뭔가 더 배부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미 집게가 나왔는데요. 와, 진짜 때깔 장난 아니죠? 참치 간장절임인데 안에 샤리가 뭔가 동그랗고 뭔가 스시 모양이 예뻤던 한 점이었는데요. 간장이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간장을 센 걸 쓰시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녹아내려서 샤리가 좀 남았지만 마지막에 와사비 향이 알싸하게 느껴졌던 아까미 집게였습니다. 다음은 참치 뱃살 주도로가 나왔는데요. 역시 기름기 보세요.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초점도 확실하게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와사비를 좀 과감하게 얹어봤는데요. 와, 이거 거의 베스트였습니다. 엄청 막 녹지도 않고 천천히 스르륵 녹는 게 아주 맛을 음미하기에 너무 좋았고, 네, 와사비를 원래 제가 따로 스시 안 올려 먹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이 정도 얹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기름이 많다 보니까. 이 다음에 참치 대뱃살 오도로가 나왔는데요. 와, 이건 더 미쳤더라고요. 기름이 더더욱 많으니까 와사비도 아까보다 거의 2배로 세게 올렸던 것 같은데 훨씬 맛있더라고요. 진짜 베스트는 이 오도로였던 것 같아요. 진짜 입에서 사르륵 사르륵 녹아내리더라고요. 이젠 참치 러버라는 말을 안 해도 제가 참치 좋아하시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선 이제 가리비, 호타테가 나왔는데요. 혀에 닿자마자 시원하니 아주 fresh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와사비랑 샤리랑 밸런스나 풀림 같은 것도 너무 좋았고요. 지금까지 스시 먹으면서 느꼈던 게 스시 네타나 스시 전체적인 사이즈는 은근히 큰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안에 샤리 양은 조금 적게 주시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베타라 집게도 중간에 주시고 이제 미루가이가 나왔는데요. 왕우럭 조개죠. 샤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한 점이었어요. 그리고 베타라 집게도 너무 맛있었는데 되게 크게 주시는데 베타라 집게는 아삭아삭하고 위에 유자까지 올라가서 유자 맛까지 그 밸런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시지도 않고 딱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태덮밥이 나오네요. 와, 여러분, 금태를 눈볼대라고도 하는데 저는 이 금태를 스시보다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또 딱 나오네요. 역시 금태는 구이로 먹어야죠. 기름기가 아주 충만한 금태였는데요. 너무 으깨지지 않게 적당히 섞어서 먹으면 씹는 맛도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실파랑 샤리랑 어느 정도 간도 돼 있어서 금태 조합이 아주 좋더라고요. 담백하게 먹기 좋은데 싱거우시면 소금이나 아니면 와사비 살짝 곁들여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거 주실 때 약간 자한모시처럼 숟가락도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리새우 쿠루마 에비인데요. 꼬리가 엄청 화려하죠. 오도리새우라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요즘 제철이라고 하는데 어우, 껍질이 화려해서 완전 취향 저격이었어요. 근데 아까 도화새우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고 이 보리새우는 뭔가 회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소주랑 먹으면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스시였습니다. 베타라 집게 너무 맛있어서 제가 리필을 요청했고요. 이제 미소시루가 나오는데요. 딱 봐도 비주얼이 대박적이죠. 저 안에 저렇게 도화새우 머리를 저렇게 큼지막하게 한 덩어리 넣어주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주 비주얼이 압도적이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미소시루 중에. 이제 직관적인 해장 타임을 또 가져봅니다. 어제도 과하게 술을 마셔가지고 이 새우 머리가 굉장히 커가지고 눈알까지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맛있냐 하면서 저 쳐다보는 느낌이 <laughs> 들더라고요. 새우향 적당히 나고 간도 간간하니 맛있었습니다. 보통 게나 새우가 미소시루를 만들 때 시간이 지나면 쓴맛이 나는데 조금 짜지기만 하고 좋더라고요. 중간중간 참나물 향도 느껴지면서. 그리고 이제 우니 군함마리가 나왔는데요. 홋카이도산을 쓰신다고 해요. 역시 우니네요. 말똥성게답게 스르륵 녹고요. 다른 분은 쓴맛이 난다는데 저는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우니는 김에 이렇게 군함마리로 말아서 먹는 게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앞접시도 체인지 해주시는데 저는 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바꿔주시는 세심한 배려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새우 머리를 튀겨서 저렇게 주시는데 아까 도화새우는 미소시루에 들어갔고 요건 이제 튀겨서 오도리새우, 아까 그 보리새우였는데요. 소금 살짝 찍어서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역시 머리는 튀겨야 돼요. 술안주로 아주 바삭바삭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나고가 나오는데 사이즈가 꽤 크죠. 진짜 장가시가 하나 없고 정말 부드럽더라고요. 이 아나고도 푹신푹신하니 살이랑 같이 맛있는 밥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아까 그 금태덮밥처럼. 그리고 저렇게 미소시루 국물 또 먹어주니까 아주 잘 어울리고 아주 기분 좋은 마지막 스시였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도 먹으니까 또 배도 부르고 해서 따로 부족한 거 없으시냐고 여쭤봤을 때 앵콜을 요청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간뼈막기, 박고지 김밥이 나오는데 저렇게 센스 있게 와사비도 어느 정도 살짝 묻혀서 같이 주시더라고요. 이제 간뼈막기도 여러 스시야들에서 먹어봤지만 오늘따라 뭔가 그 우리나라 충무김밥이 생각나는 모양이었어요. 안에는 이제 박고지가 들어가긴 하지만 요것도 이제 가볍게 마지막으로 입가심을 하면서 이제 먹어줬던 간뼈막기였고요. 스시는 총 16피스 정도 먹었던 것 같고 츠마미랑 다른 요리들까지 합치면 총 25개의 구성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타마고야끼가 나오는데요. 완전 계란 같은 카스테라 느낌이었어요. 약간 먹을 때도 스펀지 느낌이 살짝 나고 굉장히 우유를 부르는 맛이었답니다. 부드러우니 아주 촉촉하더라고요. 그때 식사 시간이 한 2시간 정도였던 것 같은데 굉장히 여유롭게 즐기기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디저트로는 직접 만든 단팥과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 들어간 모나카가 나오고요. 옆에 이제 청매실이 같이 나오는데 요 팥을 직접 만드셔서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내주시는데 단점이 되게 빨리 녹더라고요. 대신 맛은 있다고 하는데 완전 다 흘려가지고 막 물수건이랑 다 닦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식감은 되게 바삭하고 좋았어요, 모나카가. 그리고 청매실 같은 경우에는 디저트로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약간 시큼하고 새콤하긴 한데 아주 몸에 좋고 맛있는 청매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모나카 같은 경우는 제가 스시카나에 그 소금 아이스크림 들어간 모나카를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서 모나카는 스시카나에가 생각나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사 시간은 엄청 긴 것 같지만 그래도 한 2시간 정도? 보통 디너 시간 정도인데요. 빨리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되게 여행 온 만큼 되게 천천히 즐기면서 여유롭게 이야기도 나누면서 식사하시기엔 아주 제격이더라고요. 전체적인 스시의 양이나 퀄리티 등은 정말 나쁘지 않았고요. 부산 스시야라고 해서 서울권이랑 크게 다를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차이점이 있다면 그냥 셰프님이 부산 분이시라는 거? 이거 말고는 거의 비슷한 분위기였던 것 같고요. 되게 만족스럽게 잘 먹었던 디너였습니다. 런치는 이제 진행하지 않으니까 가격이 따로 없고 디너 같은 경우에 제가 네이버에서는 11만 원이라고 적혀 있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스시 오마카세가 12만 원이더라고요. 부산 스시야에서 12만 원이면은 거의 호텔 일식당 같은 경우 빼고는 고가의 스시 오마카세인 것 같았어요. 돈 아깝지 않게 나름 좋은 구성으로 다양하게 나올 거 다 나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생선 종류들이. 그래서 너무 즐겁게 먹었던 디너 오마카세였습니다. 그럼 오늘 부산에 있는 일식당 우미에서 디너 오마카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쓰장의 영상을 맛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